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로 백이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악인과 타협하지 않는 신앙인입니다. 네, 우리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런 말씀들이 나오죠. 어, 악인과 섞이지 않고, 그죠? 악인의 길로, 그, 그들이, 그들이 가는 길로 가지 않고, 어, 그럼 어떻게 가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죠? 즐거워하고 묵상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야 된다. 그러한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에서도 바로 이 백십삼 절로 백이십 절에서 바로 정확히 그 시편 일 편에서 제시하였던 그 복 있는 사람의 모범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백십삼 절에서 백십오 절까지에서 시편 기자는, 어, 악인들과 이 단호하게 이 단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예. 두 마음 품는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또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또 우상을 섬기면서 이런 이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그렇게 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시편 기자는 그 두 마음 품는 사람들을 내가 미워한다. 함께하지 않겠다. 그리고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죠.
어, 또 백십오 절에서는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네, 세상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당신들과 같이 가지 않겠다. 나를 떠나라. 나는 말씀대로 살겠다. 라고 단호하게 결단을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런 결단을 하기가 결코, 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겠죠. 뭐, 뭐 저만 잘났나, 뭐 또 저만 잘 믿는 사, 뭐 사람인가, 뭐 이렇게 조롱하기도 할 테고. 예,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어, 뭘 몰라서 그러는데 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라고 어떤 그런 비리랄지 적당한 속임수로 그 살아갈 때 정말 그런 속에서 이 세상 풍조를 거스르고 우리가 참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정직하게 올곧게 지켜나가기라는 게 결코 쉽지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가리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빛이라, 소금이라. 그러니까 빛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 그러니까 세상이 어두울지라도 우리는 빛이 되어야 되고 세상이 부패해 갈지라도 우리는 소금이 되어서 부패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성도의 본분인 거죠. 우리의 사명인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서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그래서 적당히 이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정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 할 수 없고 성도라 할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되게 어, 때로 그 악한 자들의 그 방법에 동의하지 않고 분명하게 우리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지키면서 예, 살아야겠다는 굳, 굳은 결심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의 결심만으로 사실 우리가 그렇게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또 인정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처럼 백십육 절, 백십칠 절에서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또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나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셔서, 또 주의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셔서, 또 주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이 말씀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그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 백십팔 절로 백이십 절까지 해서 보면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이야기하죠. 백십팔 절에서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였다.
우리가 성도들이 그런 두 마음을 품는 자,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을 미워한다고, 미워해야 한다고 했는데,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미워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또 심판하시고 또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 자들을 멸시하시고 찌꺼기같이 버리신다고 하셨고, 그래서 그 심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또 어, 백이십 절에서 내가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어, 내가 말씀대로 다 살았습니다라고 교만하게 어, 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생각할 때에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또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 이 시편 기자의 마음, 이 고백이 또 이 기도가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또 주의 계명대로 살겠습니다. 악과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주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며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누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랑하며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순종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를 분명히 선포하시고 교훈하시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적당히 타협하고 또 적당히 눈 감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있지 않은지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말씀대로 세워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서는 그날 온전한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스러운 그 보상을 받으며 또 주께 영광 돌리고 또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